이렇게 해서 바로.
자,
텐션, 텐션 좋다.
자 팔짱도 끼세요.
네, 팔짝 끼라고.
자, 형님 오늘 어떻게 된 겁니까?
구속 좋아요. <laughs> 구속된 것 같아요.
아, 제, 아, 제대로 구속돼 버리셨네요.
구속됐어요. 구속됐어요.
<laughs>
오늘 텐션 좋은 이 두 분하고 같이 함께 됐어요.
네, 오늘 여성분 두 분과 함께, 그리고 우리 구서동 형님과 함께 오늘 가볼 곳은요, 용호동 더블유거든요.
네네. 네.
일단 오늘 컨셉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오늘 가볼 집은요, 현직 치과 병원장님의 집이고요. 이제 오늘은 부동산 관점에서 아파트를 보여드린다기보다 이분이 엄청난 그 미술품 광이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그리고 명품도 많이 사시고, 음, 그래서 미술품이나 하이엔드 가구 같은 거를 좀 배워보는 시간.
네네. 음.
어, 그리고 어.
어, 저는 오늘 약간 아트페어 온 같은 기분으로
아, 네.
어, 어,
두 브이아이피 분들하고 같이.
네, 복장도 보신 보니까 약간 기지바지에.
아, 네. 아, 기지, 기지마지.
<laughs>
기지마지.
거 아니야?
야, 나
저, 저, 저.
<laughs>
남포동에서 산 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 나
어.
아니에요.
짱구 할아버지 그 유치원 원장님 오신 줄 알았다. <laughs>
두 분도 좀 소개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캐리 엄마래요.
네네.
옷도 체리 색깔, 어, 가방도 체리.
어. 어.
<laughs> 그래서 오늘 신준혁 원장님하고
<laughs>
네.
같이 일하시는 분 여기 두 분도 함께 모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유튜버 체리 엄마님이랑 그 다음에 현직 매니저님 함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현진 씨. 아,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왔어요. 미술이나 아니면 가구 같은 그런 하이엔드 문화에 대해서 좀 배워보자.
어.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인스타를 좀 염탐하고 왔는데 어, 말 그대로 정말 부자입니다.
네. 아, 네.
예, 뭐 와이프한테 페라리를 막 사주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예, 이런 거 말해도 되죠?
아, 배가 아파요.
네. 저희 원장님은 근데 이제 자수성가를 하셔가지고 열심히 쌓아오셨다고 이제 예.
팩트잖아. 예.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어, 어.
부자는 아니고 이제 쌓아 올라오셨다 요런
아, 이 부자들의 생각 그리고 삶 그런 걸 또 배워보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또 어, 시기 질투나 아니면 배 아픔의 눈빛으로 봐질 것 같으면 일찌감치 뒤로 가기를 눌리시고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근데 사실 우리 태박이님 채널 아니면 이런 거 어찌, 언제 우리가
네,
그렇습니다.
보겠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요즘은 다 공개하는 시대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한번 배워보는 시간, 그리고 한번 현타를 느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시죠.
어. 네.
원장님의 생각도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한 번 더 할까요?
자, 예.
가시죠.
가시죠.
<laughs> 아, 잔망스럽다.
<laughs>
<laughs> 자, 이제 원장님 집으로 들어갑니다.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엄청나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카메라 바로 드리고 이거.
어, 갑자기 지금 왜 이렇게 찍나요?
예.
<laughs>
아, 우리가 좀 멀리 왔죠. 예, 우리 입성했습니다.
환영합니다.
여행지 본 것 같아요.
아이고, 무슨 말씀이요?
<laughs> 네.
네.
자, 일단 한번 들어가서요. 어, 대본을 지금 보고 계셨네요.
네네네. 아니에요. 이거 저 오늘 공부한다고 적어놨은 거예요.
네.
그래서 혹시나
알겠습니다.
강의할 때보다 열심히 보고
예.
<laughs>
<laughs> 자, 오늘 우리 구서동 형님과 또 한번 볼 건데요.
네네네네.
자, 우리의 역할이 이겁니다. 우리 원장님이 또 막 열심히 설명하실 거예요.
네.
모르겠고, 우리는 부자들한테 잘 들이대잖아요.
<laughs> 네, 잘 들이대죠.
어, 그런, 어, 그런 역할.
완전 화려해가지고 지금 눈을
네.
뒤, 뒤쪽부터 이제
어디에 둘지 모르겠는데,
네.
시작이죠.
와, 이 보세요, 막.
자, 아, 그럼 기가 막힌, 이 뭔데요, 이거?
우리 좀 친한 작가님 작품도 눈에 보이고 맞죠?
네. 아, 맞네. 이거 봤잖아, 우리.
네, 우리 제재
아, 제재 작가님,
예.
작가님.
네, 장르를 촉망받는 이미
네.
아,
핫하신, 네네.
아, 예.
맞죠.
그리고 여기 위에서부터 좀 살펴보면요, 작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 한번
와.
그, 네,
말씀 한번 해주신다면요.
네.
이거는 이제 아트 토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조각상이고 우리가 팝아트 같은 거 하시는 작가님들이 아트 상품으로 토이처럼 이것도 하나의 미술 작품이죠. 제일 위에는 요시토모 나라.
음.
최근에 홍콩 옥션에 백삼십억, 백이십억짜리 그림이 낙찰되는 그런 일본의 유명하신 작가분이세요.
예.
그리고 이분은 되게 제가 좋아하는 카우스, 한국식 발음으로 카우스고 이제 외국 나가서 얘기하면 못 알아들어요.
카우스. 음.
정확한 명칭은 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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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이제 그냥 우리 한국 사람이니까 이제 카우스라고 하는데, 이분은 명품 브랜드하고 협업을 많이 하는 미국 작가입니다.
음.
어, 이분의 원화 그림은 작게는 이억에서 십억 정도 넘어가는 <laughs> 그런 작가들입니다.
아, 예. 네.
그림이 장난이 아니죠, 그죠?
장난이 아니네요.
우리 한국 제재 작가님.
네.
그리고 여기는 김원근 작가라고 이제 한국 작품입니다.
네.
복.
어, 이거 저기 어디 가면 있지 않나요?
아트페어에 많이 항상 가면은
예.
아, 맞아요.
많고 요즘 많이 갖고 있죠.
아, 예.
본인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갑자기 찔리노.
<laughs>
저보고, 저, 저보고, 저, 저보고 <laughs> 이야기하는.
<laughs> 벌써 입구부터 지금 한 삼 분 찍었습니다.
아.
벌써.
<laughs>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요.
네. 네, 네.
이 신 원장님 집은 인스타에도 가끔 이렇게 모습을 비치길래 제가 좀 염탐을 했는데요.
아, 네.
벽마다 이제 걸 자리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지금 잠시 일 미터 움직였는데 지금 저희가 더 이상 진보를 못하는 게 벽 쪽에 보세요, 한번.
예. 아, 그러니까 이게 톰과 제리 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와.
예.
이십 대 그 젊은 작가분인데 또 굉장히 관심이 가는 그런 작가 중에
네네.
음.
이은 작가님이라고, 요즘에 막 움짤처럼 하는 걸 이제 형상화해서 만든 분이고,
아, 예.
아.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이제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얼마 안 해요.
예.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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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laughs> 정말 얼마 안 돼, 얼마, 얼마.
<laughs> 요, 요런 거는 한 십만 원 안쪽? 어, 뭐 그런데 아무튼 장래가 촉망이 되는 그런 작가.
아, 네네. 음. 아.
그 바닥에 보시면 또 베어브릭.
아, 예. 이것도 뭐 또 있네. 이거.
아.
야, 이런 거를 이제 마스크 걸이로 사용하시네.
구, 구두 주걱거리하고 마스크 거리로 하고
예.
재밌죠?
있습니다.
예.
이게 그 아트 상품 너무 귀하게만 다루는 거는 좋지
야.
아.
않은 것 같고,
아.
예.
요거는 베어브릭 천 퍼센트라고 해서 뭐 아트 토이 하시는 분한테는 유명한데 바스키아랑 앤디 워홀이 협업한 그런 작품이에요.
아.
음.
이게 관절도 움직이고 여기에 마스크 걸이나 이렇게 해놓으면 또 재미가 있어서.
맞아요.
아, 야, 진짜 작품을 너무 귀하게만 여기지 않고 친근하게 어, 실생활에도 접목시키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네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가 아까 그 커즈 아트 토이 작품, 그리고 이건 무라카미 다카시 플라워 볼이라고 해서 요즘 많이
아.
어, 아, 이건, 아,
핫하죠. 이건 판화예요.
어, 파나이가 사인에
요건 판화고요.
예, 보통 그림이 원화가 있고 에디션으로 나오는 판화가 있는데, 판화를 즐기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있네. 이백십오. 응.
음,
하나고요. 보통 넘버들이 적혀 있기도 하고 그렇고, 이분도 원화는 뭐 몇십억 뭐 이렇게 하는.
맞죠. 네.
네.
예, 그리고
워낙 많이 보이죠.
이것도 유명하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워낙 많이 보, 네,
예,
네.
많이 보이죠.
<laughs> 맞아요. 그리고 밑에 있는 요거는, 예, 요거는 박정우 도예가 분이신데 돼지를 이제 형상을 해서 백금이에요, 여기는.
돼지가 한 마리 있네요. 네. 네.
그래서 요게 저희 집사람이랑 딸아이가 돼지띠거든요.
음.
집에 돼지가 세 마리가 있으면 좋다 해가지고 <laughs> 복이 들어온다.
아. 의미가 있네요.
사실 이제 저희가 그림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강남 사모님들이 좋아하는 그림들이 보면 복이 들어오는 그런
아. 네네. 네.
음.
그림들을 좀
아.
아, 다랑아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다랑아리.
그렇죠,
달아가래.
어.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laughs> 네.
그리고 실제 요것도 작품인데 강정은 작가라고 해서 여기 위에 꽃꽂이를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고, 예, 해바라기도 이 입구에 두면은 복이 들어온다는.
화병처럼요.
아.
아, 그래서 뭐 아이들이 그리는 해바라기 그림 같은 거
<laughs>
아.
이렇게 걸어놓고 한다 하던데.
네네, 맞아요.
옛날에, 옛날 집 가보면 안에 전부 해바라기 그림이 많았잖아요.
음. 네.
네네.
어, 배치를 하실 때도 그런 의미를 두고 하시구나.
네네.
예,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이런 데서 힌트를 얻어가시면 좋겠어요.
어, 음, 음. 네, 아, 네네네.
우리 집에도.
네네네.
어.
그리고 여기가 하비에르 까예라고 해서
음.
아, 아, 너무
스페인 작가입니다. 예,
어, 귀엽다.
유명하죠.
이분도 신인 작가인데 요즘 좀 핫하고
음.
가격이 지금 많이 올랐죠?
가격이 이게 원래는 홈페이지에서 나올 때는 한 팔십만 원 요렇게 나오는데 실제 거래되는 가격은 최근에는 좀 떨어져서 한 삼사백 정도 하고 한참 할 때는 천만 원, 이천만 원까지.
어. 아, 떨어져서.
어.
아, 그게 원래 가격, 가격이 막 변동이 심한가요?
가격 변동이 엄청나요. 예.
어, 가격이 그렇게 떨어지기도 하는군요.
아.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또
아.
예.
엄청나게 올라왔다.
물량 때문에 그런가요?
아니요, 그때그때 유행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또 아트토이가 조금 내려가는 추세인 것 같기도
아.
음.
해요. 예.
아, 그렇구나.
아, 또 입구에 보니까
이게 이제 컷 <laughs> 이제
자, 거실을 못 가겠네.
어, 하우스.
나중에 편집하시고
<laughs>
아.
이게 커즈 그 판화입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카오스.
아까 하우스.
예, 카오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잖아요.
음, 음.
백 개 한정으로 나오는데 그 중에
음.
열 번째.
이제 열 번째.
여긴 칠십.
음, 음.
어, 어. 네.
그리고 이제 그림을 잘 보시면은 여긴 반사가 많이 되죠.
네.
요거는 어때요? 아예 반사가 없죠.
음.
무광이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무반사 아크릴, 이게 반사 아크릴.
음.
아.
아.
무반사 아크릴은 어마어마하게 또 액자값이 굉장히 비싸요.
어.
근데
그렇구나.
음.
그림이 중요하지만 또 때에 따라서는 이 작품을 좀 잘 감상하고 싶어서 요즘에 또 무반사 아크릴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음.
아, 그럼 이거는 액자는 안 씌워져 있는 건가요?
앞에, 앞에.
액자가 씌워져 있어요.
아, 만져도 돼요?
만져보셔도 돼요. 네.
어, 무반사.
네, 괜찮아요.
아, 무반사로 이거.
막 다뤄주세요.
아, 아, 아크릴이 이렇게 씌워져 있는
괜찮아요. <laughs>
요즘은
거네요.
네, 네.
예.
그림 앞에 반사했다가 무반사로 많이 바꾼다 하더라고요.
그러네. 아, 확실히 이 두 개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어, 어, 느낌이.
그렇죠.
예.
그리고 엄청나죠.
액자값도 차이가 많이 나요, 원장님? 어.
엄청
아,
아,
액자값이 열 배 이상?
많이 나구나.
진짜요?
어.
네.
아,
그러니까 작은 거는 또 국산이 있는데 좀 호수가 큰 호수로
아.
아,
넘어가면은 수입산밖에
음, 그럼
아, 그러면 또 액자상이
없어가지고.
액자 값은 우리 전혀 감이 없기 때문에 열 배 차이 난다는 게 한 얼-, 얼만데 얼마 정도란 거예요?
됐구나.
요거는 한 십만 원대면은 요거는 백만 원대.
네.
백만 원.
아, 그 정도로?
그리고 큰 호수로 백 호 정도쯤
와.
아,
되는 걸 수입산으로 하면은 천만 원이 넘어가요.
액자만.
<laughs> 감히,
아,
<laughs>
감히 할 수가 없는.
아, 참 이런 부분도,
<laughs> 근데 그림이 더 중요한데
예.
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또 유브이 자외선 차단도 잘 되고 그림을 보호하는 그런 의미도 좀 있습니다.
음, 아, 의미가 참 원장님 때문에 많은 정보를 얻는 것 같아요.
예, 벌써부터 지금 거실로 가기 전에 이미 어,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어. 우리 맨날 태박이 촬영할 때 이런 데 가면 맨날 구경하기 바쁘고 그냥 지나갔잖아요, 항상.
음. 그쵸. 왜냐하면요, 그때는 이제 아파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 오늘은 딱 깔고 왔어요.
어. 예.
오늘은 이 W라는 아파트를 보여주기보다 안에 어떻게 꾸며놓고 사나, 원장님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계속 수집하고 하나.
아, 아, 멋집니다. 네네.
그 와이프분은 말리지 않을까. <laughs> 이거 그냥 이렇게 한 거 그대로 놔두실까. 어, 그거를 한번.
아, 저는 너무, 너무 놀랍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기 벽에부터.
여기 아까 그 밑에 말씀드렸던 카에야,
어. 아, 예쁘다.
예.
거기 그 아트 토이랑 그 사람의 이제 에디션.
어.
잘 보시면 움직임에 따라 눈이 따라다녀요.
이건 약간 그러네.
한번 보세요.
어, 그러네. 나를 보내요 계속.
<laughs>
아, 진짜 신기하다.
오, 희한하다.
신기하죠?
리모컨으로 조종하고 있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laughs> 그러네.
아이들이 어리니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음.
음,
그림들을 많이 컬렉션을 했어요.
음.
네네.
네.
아니, 지금 우리가 한 일 미터 움직였어요. 일 미터.
예, 계속 한 걸음씩 움직이면서 한 오 분 설명 듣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아.
너무 유익합니다.
그래서 그 요런 외국 팝아트 작가들이 원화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고
네.
어.
말씀드렸잖아요. 카에야도 작년부터 유명해지기 시작한 작가인데 이분도 원화가 거의 뭐 십오억 뭐 이 정도까지.
음.
요건 판화도 한 삼, 사천만 원 하나?
아, 와.
<laughs>
이건 그럼 이제 판화인가요?
하나도 삼, 사천.
네네네.
아,
근데 이것도 원래 홈페이지에서 처음 릴리즈 할 때는 한 백만 원 이 정도쯤에서 나오는데, 그래서 경쟁으로 막 해서 당첨이 되면 거의 로또가 당첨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거의 안 돼요.
원, 원장님 어떻게 구입을 하셨?
저는 당연히 그게 안 돼서 그냥 구입을 했죠.
아, 좀 더 이제 그래도 좀
음, 음,
네네.
취급을 하고.
네.
음, 피 주고 샀다 이 말이죠.
아.
<laughs>
<laughs> 청약은 무슨 피 주고 사.
야.
그, 예.
아, 딱 그 개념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이제
야, 이제 분위기가 좀 달라집니다.
오, 이제, 예, 이제 약간 단색화.
점점 거실 쪽으로 오니까 생각보다 이제 북그림이 나옵니다, 이제.
예.
예, 이거 이제부터는 이제 원화인데
아,
어.
이배 선생님이라고 프랑스 페로탕이라는 곳에서 전시를 하고 있고 한국을 대표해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아,
아.
그런 유명한 작가분이십니다.
뭐 이게 의, 의미가 있나요?
요게 붓질이라고 해가지고 붓으로 그린 거예요.
아.
수세 작가라고 하는데요. 이 그림이 지금은 대기도 안 받습니다. 못 구합니다.
와.
저는 이제 요거는 primary 시장, 그러니까 전속 갤러리에서 구입을 했는데 제가 일 차 시장이라고 해요. 그런 거 아까 말씀하신
네.
예.
분양을 <laughs> 받은 거죠.
원장, 원장,
<laughs>
아.
원장 거래.
음, 그게 요게 한 천삼백만 원인가? 그 정도.
아,
지금 근데 밖에서 하면 한 두세 배 정도?
네,
어.
네, 네.
음,
이게 갑자기 좀 예능적 묘미가 생각나는 게 현직 매니저 아침에 출근하면 머리에 항상 이런 거 말고 있는 거.
네.
그룹 하나 말고 있는.
하하, 여성분들 앞머리에 이렇게 하고 있는 그거.
<laughs> 너무 장난스럽나요?
아주 역할을 잘해주고 계십니다.
아, 네네네.
우리는 이런 역할을 해야 돼요.
네. 아, 볼 때마다 자기 보는 의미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음. 여태까지 판화를 봤다면 여기서부터 이제 원활한 말씀이시죠.
그렇죠.
아.
네.
네.
이것도 그러면 앞에 아크릴 액자가 있는 거다, 그죠?
아, 요것도 무반사, 무반사입니다.
네.
아, 이것도
지금
네.
무반사.
눈으로 보니까 꼭 없는 것 같거든요.
없는 것 같다. 어.
그렇죠.
근데 자세히 보니까 있습니다.
어, 예.
네, 네. 여기가 이제 같은 이배 선생님의 미디움이라는 건데, 이게 왁스입니다. 양초 만드는 재료 있죠. 치과에서도 많이 쓰는 재료인데 이게 스스로 그리고 그 위에 덮고 또 그리고 덮고 해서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가는 작품입니다.
아, 초 같은 거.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요 색깔이 노란색으로 보이잖아요.
네.
빛을 많이 받으면 흰색으로 바뀌어요. 그게 왁스의 특징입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대구에 있는 우선 갤러리라는 곳이 여기 전속이기도, 그 두 군데서 전속인데 그때 거기서 이제 제가 구매를 했죠.
어, 음, 너무, 너무.
두 개 가격대 차이가 좀 있어요?
요거 두 배.
여기 두 배.
<laughs> 네, 네.
음.
아.
이것도 하나 지금 기다리고 있는 작품이 하나 있는데 이백 호 정도 되는 작품이 하나 있어요.
아니, 원장님, 작품, 작품이 얼핏 봤는데 걸 데가 있어요, 이제.
<laughs>
천장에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다 걸 데가 있습니다.
아, 걸 데가 다 있으니까. 아니,
원, 원, 원장님 티비 떼신대요.
<laughs>
<laughs> 티비 떼시고 가시고.
야, 아니, 점점 나중에는 주거 문화보다 이 갤러리로 될 것 같은.
네.
아, 아직 그 정도 수준은
아, 그 정도 아닙니까?
음.
아닙니다.
아우,
네.
네.
너무.
이제 일 년밖에 안 돼가지고 갤러리.
아.
네.
어떤 사람이 볼 때는 어, 비기너예요, 저는.
아.
음, 상대적인 거죠.
그러니까 예, 예.
네.
어떤 사람한테는 동경의 대상이겠지만 또 이쪽으로 전문으로 하는 사람한테는 전 또 비기너인 거죠.
아.
음.
비기너 가구도 마찬가지고.
네.
저희들한테는 다 전문으로 보이네요.
그치.
<laughs>
예, 저희 시각에서는 흔히 경험할 수 없는 거라서 어, 되게 신선하고 지금 재밌습니다.
야, 예. 어, 즐겁고.
네.
와, 그 다음에 우리 <clears throat> 너무 잘 아는.
여기가 네, 달항아리.
어, 달항아리. 우리
우리
아, 어.
유일하게 아는 거, 달항아리.
이 강남 아줌마들이 복이 들어온다고 해서 완전히 이제 좋아하시는 그 최홍욱 작가님
맞습니다.
음.
달항아리고, 그림 안에 여기 산수화가 들어있어요.
산수화.
어, 네.
아, 맞네요.
잘 보시면 이거 잘 모르시더라고요.
아, 그러네.
<laughs>
아, 원래 최 작가님의 이 달 항아리가 전부 이런 식으로 다 돼 있나요?
그러니까 옛날 작품 잘 모르겠고 요게 이천이십일 년도 작품인데 최근에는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소장하신 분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이게
아, 그래. 그냥 음영인 줄 알았어요.
음.
산수화입니다.
아,
그리고 요 작품이 유명하게 된 계기가 빌 게이츠 재단에서 요걸 세 점을 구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빌 게이츠의 아버지가 한국전에 오셨는데 그 옛날 한국 그 작품들을 많이 집에 갖고 계셨던 거예요.
아.
그래서 빌 게이츠가 어릴 때부터 이걸 봐놓으니까 친숙감이
아.
음,
있고 그런 거예요. 그게 미술 교육이거든요.
야.
음,
이게
네.
대단하다.
컬러가 세 개
아.
그렇죠.
아니에요.
보통 요거 세 개의 컬러로 나오는데 예전에는 컬러를 주문할 수 있었어요.
음.
원하는 걸. 근데 최근에는 주는 대로 받아라 하는 걸로 <laughs> 알고 있어요.
음. 아, 주는 대로 받아라.
음, 어,
<laughs> 사고 싶다면 주는 걸로 해라.
아.
가지고 싶다면 주는 대로.
야.
거의 그렇습니다.
컬러 선택은 무슨.
일 차 시장은 그게 안 좋아요. 그 원화를 받을 수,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그거는 좋지만 안 좋은 거는
랜덤이네.
음.
랜덤이라는 거죠.
그쵸.
층수를, 층수를 선택하지
어,
아.
못하는.
동원수가 남아있는 것만 잡을 수 있는 거죠.
그치, 그치, 그치.
동화스, 동화스.
어, 누가 다른 사람이 분양 받았으면 그거 살려면 내 피 주고 사야 돼요.
줍줍도 안 돼요. 줍줍도 안 돼.
<laughs>
경매의 장점은 요즘은 그림 시장이 너무 핫하니까 더 비싸게 주고 사지만 또 주식 시장처럼 또 내려갈 때가 있거든요.
아. 아.
싸게 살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그림을 선택해서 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아.
네.
그런 장단점이 좀 있어요.
원장님, 그럼 이런 그림을 수집을 하실 때 재테크적인 생각을 좀 하시고 하시는 건가요?
사실은 처음엔 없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한 번도 팔아본 적이 없어요. 팔 생각도 없고.
네네. 어.
그런데 이게 사람 일은 앞으로 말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가치를 어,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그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떤 생각 얘기를 하냐면 본인의 취향을 믿지 말라고 <laughs> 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 취향이 바뀌어요.
<clears throat>
그림도 이제 예를 들어 이 두 그림을 보고 있는데 저희 와이프도 처음에는 다 이 그림을 좋아했거든요.
음.
근데 한번 전시회 갔다 오고 자꾸 접하다 보니까 또 이배 선생님 쪽으로 넘어가더라고요.
음.
이게 좀 시기에 따라 상황에 따라 취향이 또 달라지고, 근데 보편적으로 계속 하다가 보면은 취향이라는 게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인정하는 방향으로 많이 가게 돼요.
아. 아. 아.
오늘 또 저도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초보일 때 시행착오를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금전적인 손실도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처음에는 본인 취향도 중요하지만 기존의 그런 분들을 좀 도움을 좀 받는 게 좋아요.
아. 음.
그러니까 그림 같은 경우에는 갤러리의 그런 큐레이터나 갤러리스트 관장님들한테, 좋은 관장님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아. 음. 네.
음,
해주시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이런 가구나 이런 것도 가구샵이라든지 전문샵이라든지 아니면 정리수납하는 업체들 있잖아요.
음. 네네.
아, 예.
거기 도움을 받으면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웬만한 아파트들은 다 가서 잘 사시는 분들을 다 하고, 그러니까 취향들이 많이
그치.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이제 거기 집약이 돼 있잖아요.
네.
음.
한번 거기에 여쭤보면 가구 배치나 또 그런 것들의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아.
우리 저번에 갔었던 제니스 누님도 그 말씀 하셨는데.
맞아요.
예.
네, 그 업체가 같은 업체예요.
네.
아하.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안 그래도 이야기해드렸지 뭐지만 엠포에서도 원장님 또
이야.
네, 네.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업체 얘기를 하면 그렇지만 어차피 뭐 제품 얘기를
네.
네네.
네.
했으니까, 그 엠포유라는 곳도 부산이 가구의 정품 매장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 없어요.
음.
음.
네.
근데 거기는 오랫동안 이런 걸 많이 했기 때문에 중요한 게 뭐냐면 웬만한 아파트, 유명한 아파트들의 가구가 다 했기 때문에 컨설팅이 돼요.
음. 음.
음. 아, 컨설팅이라는 점이 가미가 되네요.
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예.
저도 거기 컨설팅을 많이 받고 시작을
음.
아.
이제 하게 되면 실수를 안 하게 되죠.
아하. 그렇구나.
음, 그리고 정리업체도 디테일한 부분들을 의논을 하게
음.
예.
되면은 가구 배치, 그 다음에 색상, 정리 수납하고도 같이 가야 되니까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죠.
음. 그쵸. 아무리 고가의 뭐 가구를 하더라도 그것들이 전부 조화가 안 되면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아마 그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또 여기에 저는 이제 이게 폼 롤러인 줄 알았는데 <laughs> 폼 롤러가 아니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거, 이거 뭐죠?
이거는 공기청정기라고 하는데 이게 나노드론이라고 하는 독일 제품입니다.
네.
이십 년 된 소나무를 오십 그루가 있는 효과가 있다. 아이가 알레르기가 좀 심해가지고 이제 요걸 놓고 나니까 실제로 효과가 좋더라고요.
오.
그래서 그쵸, 이게 여러 가지
이 카본 소재인가요, 원장님?
어, 예.
스타일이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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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비엠더블유 이 보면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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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laughs> 이게는 카본으로 있고.
차에.
네.
네.
음, 모르는 사람들 보면 그냥 오디오 같아요.
네. 어, 오디오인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집에는 이제 까만색 폼 롤러 이거 좀 비슷하거든요.
어, 어, 오디오 같고. 음. 아.
등에 막 이래 문 대고 하는데 난 그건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저희가 배우는 겁니다.
예.
네, 네.
태박이도 그렇고.
이제 거실로 왔는데요.
네, 네.
아, 일단 우리가 자, 이, 이 창밖에 한번 일단 말씀 한번 해보시죠. 뷰 W의 뭐 C동 사 라인이라서 어, 최고 로얄 조망을 보여주는 곳이고요.
네, 네. 네, 네. 아, 이게 가리는 곳이 없고 광안대교 조망에 저쪽에.